혹시 요즘 이런 느낌 드신 적 있으세요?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고 무기력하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날이 많아지셨다면 그거 바로 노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삶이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은 노화를 늦추는 두 가지 핵심 비법, 바로 매일 챙겨 먹기만 하면 세포가 젊어지는 슈퍼푸드와 딱 하루 오 분 초간단 노화방지 운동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젊음을 되찾는 식단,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운동, 생활 속에 바로 적용 가능한 실천 팁까지 한 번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슈퍼푸드 편 일. 블루베리, 뇌세포를 지켜주는 천연 항산화제. 먹는 보랏빛 보석 블루베리. 그냥 맛있는 게 아닙니다. 이 작은 열매 하나에 노화방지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꽉 들어있어요. 특히 안토시아닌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뇌 노화 속도가 이 점 오 년 이상 늦춰졌다고 합니다. 섭취 꿀팁으로는 하루 한 컵 약 백 그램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스무디로 드시면 맛도 좋고 흡수도 잘 돼요. 이. 연어, 피부와 혈관을 동시에 지켜주는 오메가쓰리의 제왕. 연어가 왜 슈퍼푸드인지 궁금하셨죠? 바로 오메가쓰리 지방산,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덕분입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피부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성분들 피부 처짐이 걱정되신다면 연어 꼭 챙기세요. 섭취 방법으로는 주 이에서 삼 회, 구이, 회, 연어 샐러드, 연어덮밥 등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삼. 아보카도, 젊음을 유지하는 착한 지방. 숲속의 버터라고 불리는 아보카도. 고소한 맛만큼이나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 보습, 혈관 건강, 세포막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노화 방지의 핵심은 염증 억제인데 아보카도는 염증을 낮춰주는 대표 식품이에요. 섭취 팁으로는 하루 이분의 일 개 정도 토스트에 얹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드세요. 사. 브로콜리, 해독과 면역을 동시에. 브로콜리는 해독의 여왕이라 불릴 만큼 간을 도와 독소를 배출하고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데 탁월합니다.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노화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섭취법으로는 살짝 찌거나 데쳐서 먹는 것이 가장 좋아요. 너무 익히면 영양소 손실이 크니 주의하세요. 오. 견과류, 하루 한 줌, 젊음의 열쇠. 호두, 아몬드, 브라질넛, 캐슈넛 등 견과류에는 식물성 오메가쓰리, 비타민 E, 셀레늄 등이 풍부합니다.
심장 건강, 피부 탄력, 두뇌 건강까지 책임지는 진정한 노화방지 간식이죠. 섭취법으로는 하루 한 줌, 약 삼십 그램, 생으로 드시고 소금이나 설탕 들어간 건 피하세요. 초간단 운동 루틴, 운동은 힘들다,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딱 하루 오 분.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노화방지 루틴. 운동 일, 전신 스트레칭 일 분. 목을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으쓱으쓱. 허리를 양쪽으로 비틀며 척추를 풀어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굳은 몸이 풀립니다. 운동 이, 벽 스쿼트 일 분. 벽에 등을 대고 무릎을 구십 도 각도로 구부려 앉은 자세 유지하면 허벅지 근육을 자극해 하체 근육 유지에 탁월합니다. 근육량 감소는 노화의 시작. 벽 스쿼트로 방지하세요. 운동 삼, 플랭크 일 분. 팔꿈치와 발끝으로 버티며 배에 힘을 주세요. 처음엔 삼십 초, 익숙해지면 일 분까지 도전해보세요. 복부, 허리, 등 코어 근육 강화와 몸매 정리 효과까지 탁월합니다. 운동 사. 계단 오르기 또는 제자리 걷기 일 분. 계단이 없다면 제자리 걷기 충분합니다. 팔을 크게 흔들며 일 분만 걸어보세요. 심폐기능 개선과 혈관 건강 지키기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 오. 복식호흡과 명상 일 분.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세요. 호흡에 집중하며 머릿속을 비우는 시간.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와 뇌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보너스 팁. 아침 공복에 따뜻한 레몬물 한 잔. 몸속 노폐물 배출과 피부 건강에 탁월하죠. 일주일에 하루 열여섯 시간 간헐적 단식 도전. 세포 자가포식 활성화로 노화 지연 효과를 줍니다. 디지털 디톡스. 잠자기 전 스마트폰 멀리하면 뇌 노화, 시력 저하 예방. 보충제가 필요할 땐 코엔자임 큐텐, 세포 에너지 생산, 오메가삼 혈관 건강, 비타민 D 면역력과 뼈 건강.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자주 묻는 질문. 블루베리, 냉동도 괜찮을까요? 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 거의 그대로입니다. 운동 순서는 꼭 지켜야 하나요? 아닙니다. 편한 순서대로 하셔도 돼요. 단, 복식호흡은 마지막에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매일 다 챙겨야 하나요? 모든 걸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부담되죠. 슈퍼푸드는 하나씩, 운동은 삼 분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젊음을 지키는 건 대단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반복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블루베리 하나, 플랭크 삼십 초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젊음, 제가 끝까지 함께 지켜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루틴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하게 만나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